아멘. 하나님 귀하신 말씀을 보겠습니다. 로마서 십일 장 일 절부터 칠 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십일 장 일 절부터 칠 절 말씀을 다 함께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셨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나도 이스라엘인이요 아브라함의 씨에서 난 자요 베냐민 지파라. 하나님이 그 미리 아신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셨나니 너희가 성경이 엘리야를 가리켜 말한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가 이스라엘을 하나님께 고발하되 주여 그들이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으며 주의 제단들을 헐어버렸고 나만 남았는데 내 목숨도 찾나이다 하니 그에게 하신 대답이 무엇이냐? 내가 나를 위하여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한 사람 칠천 명을 남겨두었다 하셨으니 그런즉 이와 같이 지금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느니라. 만일 은혜로 된 것이면 행위로 말미암지 않음이니 그렇지 않으면 은혜가 은혜되지 못하느니라. 그런즉 어떠하냐? 이스라엘이 구하는 그것을 얻지 못하고 오직 택하심을 입은 자가 얻었고 그들은 우둔하여 졌느니라. 아멘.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백성이지요. 온 세상의 사람들을 그들을 통해서 구원하기 위한 도구요 제사장 나라로 하나님이 그들을 선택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구속 역사에 있어서 아주 특별한 민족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상합니다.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거예요. 이제 구원을 얻는 유일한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밖에는 길이 없는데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배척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버리셨기 때문에 그들이 믿지 않는 것이 아니냐라는 그러한 의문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오늘 십일 장 일 절 말씀에 하나님이 그러면 자기 백성을 버리셨느냐라고 질문을 하고 곧바로 그럴 수 없느니라 이렇게 단호한, 단호하게 부정으로 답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그렇게 주장하는 이유는 바울 자신의 은혜를 체험했기 때문이고 또 구약의 남은 자 사상을 근거로 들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남은 자 사상, 다른 말로 말하면 남은 자 신학이라고 하던 이, 이 말은요, 죄인을 벌하실 때 심판하지, 심판받지 않고 살아남은 소수의 사람을 가리키는 말인데, 어, 제약된 세상을 그들이 따라가지 아니하고 끝까지 하나님의 언약을 믿고 역경을 견디며 믿음으로 승리한 자들을 의미하는 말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의미로는 하나님의 약속과 성취는 전체가 아니라 소수의 남은 자들에 의해서 이루어진다라는 그런 의미도 담겨 있습니다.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시고 그들을 통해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라는 것이죠. 바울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아주 버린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첫째 일 절 어, 말씀 자기 자신이 증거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만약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 민족 전체를 영원히 버리셨다면 구원받을 수 있는 유대인은 한 사람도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 자신이야말로 베냐민 지파에 속하며 골수파 유대인이었고 교회대 핍박자인데 어, 하나님의 긍휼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개종하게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기독교의 기초를 놓은 사람들은 모두 유대인들이었습니다. 이런 사실들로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선민을 외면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사실입니다. 또 두 번째는 이 절 말씀에 하나님이 미리 하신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셨나니 이렇게 말합니다. 선택하신 백성을 하나님께서 버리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놀라운 축복의 혜택을 받을 자들로 부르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마음을 변경하시거나 약속하신 것을 어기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이 신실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선택하신 자기 백성을 결코 버리시지 않으신다라는 거예요. 세 번째는 선택받은 남은 자 사상을 근거로 그가 이야기합니다. 바울은 이 절에서 하나님이 모든 이스라엘을 버리신 것인지 의문스러워하는 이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위대한 선지자들 중에 하나인 엘리야의 생애에 있었던 한 사건을 이야기합니다. 엘리야는 하나님의 기적적인 능력을 통하여 바알 선지자들을 정복하고 그들을 파멸시킨 후에 아합의 아내 이세벨이 그를 죽이겠다고 위협을 하자 두려움과 공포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그는 브엘세바의 광야로 도망을 치고 로뎀나무 아래에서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합니다. 하나님이여, 내가 죽기를 원합니다. 내 생명을 거두어 주십시오. 그러면 내가 족하겠습니다. 이렇게 간절히 기도했어요. 그리고 또 기도하다 쓰러져 잠이 든 그에게 천사가 나타나 먹을 것과 마실 것을 공급해 주시고 그에게 힘을 내게 하셔서 사십 주야를 걸어 도착한 호렙산 굴 속에서 그곳에서 또 그가 머물게 되는데 하나님이 그에게 찾아와 말씀하여 주십니다. 엘리야는 이스라엘 종교 타락과 부패로 이스라엘이 여호와 신앙을 버리고 제단을 헐어버리고 선지자들을 죽이는 그때에 홀로 그들과 외로운 싸움을 싸우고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제는 희망이 없다. 절망적이다. 살아서 무엇하겠는가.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그러한 생각을 갖고 있는 그에게 찾아오셔서 말씀하시기를 너는 왜 여기 있느냐라고 이렇게 물으십니다. 엘리야가 그랬, 그때 이렇게 고발했다고 바울이 또 증언합니다. 주여, 그들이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으며 주의 제단들을 헐어버렸고 나만 남았는데 내 목숨도 찾나이다 하니 그에게 하신 대답이 무엇이냐? 내가 나를 위하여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한 사람 칠천 명을 남겨두었다 하셨으니 엘리야는 이 말씀을 듣고 정신을 차려서 맡은 일들을 다 처리해 나가지요.
엘리야 때뿐만 아니라 성경이 이야기하는 남은 자 사상은 성경 전반에 걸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먼저 창세기에 노아의 대홍수 때에 그의 가족 여덟 명만이 살아남아 있었고, 바로의 남자 아기 대학살 때에도 모세를 하나님께서 남겨두셨습니다. 그리고 기드온의 삼백 용사도 그렇고 롯의 때에도 그렇고 엘리야 시대에도 엘리야조차 알지 못했던 드러나지 않은 경건한 성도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알과 아세라 목상 앞에서 절하고 제물 드리고 하나님을 배대하고 떠나갔지만 수많은 위험과 손해를 감수하면서 우상 숭배를 거부하고 하나님의 신앙을 지키던 사람들이 있어서 남은 자를 형성했습니다. 이사야 때 역시 남유다가 바벨론에 멸망당할 때에 하나님께서 남겨두신 거룩한 씨 그루터기와 같은 남은 자들이 있었다라고 이사야 육 장 십삼 절과 십 장 이십이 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약된 세상에서 하나님은 모든 이들이 다 타락하도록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반드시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는 백성들을 보존하십니다. 만약 이렇게 은혜로 택하심을 입은 남은 자들이 없었다면 구원의 역사는 단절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오늘처럼 불신에 득세하는 시대 속에서도 세상에 타협하지 않는 신실한 사람들이 곳곳에서 생명의 역사를 이어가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리스도의 사랑을 깊이 인식하고 그것을 자기 삶에서 실천해 나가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바울은 이어서 이렇게 말합니다. 오 절에 그런즉 이와 같이 지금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느니라. 엘리야도 알지 못했던 구원받은 유대인들이 엘리야 시대에도 있었던 것처럼요, 구원받은 유대인들이 그 당시에 있었다는 거죠. 바울이 알지 못하지만 어디서인가 복음을 듣거나 예수님을 만났던 그런 경험이 있는 사람들 중에서 은밀하게 기도하며 거짓된 종교에 무릎을 꿇지 않은 이스라엘 사람을 하나님께서 남겨두셨다라는 말씀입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매 시대마다 당신의 은혜로 남은 자들을 두십니다. 아무리 세상이 타락하고 죄가 관영하지만, 관영할지라도 하나님의 택하신 자들을 어딘가에 남아 있다는 것입니다. 현대 우상에 물들지 않으려고 자신을 지키며 하나님께서 그들을 지켜주시고 고난을 감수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육 절 말씀에 만일 은혜로 된 것이면 행위로 말미암지 않음이니 그렇지 않으면 은혜가 은혜되지 못하느니라. 하나님의 택하심은 오직 은혜로 말미암은 것이에요. 만일 그렇지 않고 행위나 공로에 근거했다면 그것은 결코 은혜가 될 수 없다라는 말입니다. 은혜라는 말은 값없이 주는 선물이에요. 값없이 받은 선물. 어떠한 대가도 요구하지 않고 그냥 주는 것이죠. 오로지 주는 사람이 주고 싶어서 주는 것이 바로 선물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실 때 그 어떤 대가를 요구하지 않으셨어요. 그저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지명하셨어요. 그리고 구원의 선물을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과 무조건적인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게 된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같은 복음을 들었어도요, 어떤 이는 듣고 순종하여 구원에 이르는가 하면 어떤 이는 듣고 구원, 불순종함으로 구원에 이르지 못하였다라고 칠 절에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선한 행위를 근거로 택하시는 것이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유대의 남은 자를 자비하심으로 선택하시는 것이다라고 말합니다. 바울이 이러한 사실을 이야기하는 이유는 당시의 그리스도인 중에는 남은 자 사상을 오해하여 율법주의로 돌아가려는 경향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들의 잘못된 이해와 믿음을 바로 세우기 위해서 단호하게 이스라엘의 궁극적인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와 주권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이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남은 자 사상을 근거로 바울은 유대인들이 하나님과의 언약을 어기고 불순종함으로 민족적인 파국을 맞이하게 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총으로 믿음을 지키려는 소수를 남겨두어서 유대인의 구원을 이어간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영국의 극작가 오스카 와일드가 지은 행복한 왕자라는 동화 이야기가 있어요. 마을 광장의 높은 탑 위에 행복한 왕자의 동상이 있었습니다. 행복한 왕자의 몸은 금으로 입혀져 있고 두 눈동자는 사파이어, 그리고 허리에 찬 칼자루에는 커다란 루비가 박혀 빛나고 있었습니다. 원래 이 왕자는 생전에 부유하게만 살아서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전혀 모르고 생을 마감했는데 이렇게 동상이 되어 높은 곳에 서게 되면서 비로소 세상에 얼마나 많은 가난하고 불쌍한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을 알고 눈물을 흘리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남쪽으로 가던 제비가 잠깐 쉬기 위해 왕자의 발등에 앉았는데 갑자기 하늘에서 비가 떨어져서 올려다 보니까 왕자의 눈에서 흐르는 눈물이었습니다. 세상 밖에 불쌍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알고 그들을 바라보는, 바라보면서 흘리는 눈물이었습니다. 왕자는 제비에게 부탁했어요. 가난한 아이가 있는 이, 이 아픈 아이가 있는 가난한 재단사, 어머니가 병들어 고민하는 소년, 성냥팔이 소녀, 불쌍한 할아버지, 병원비를 못 내는 가난한 아이 같은 어려운 사람에게 자신의 몸에 장식된 금붙이들을 떼어다 가져다 주게 했습니다. 보석을 떼어다 가져다 주게 했습니다. 심지어는 사파이어로 된 눈까지 하나씩 떼어주며 나누어주고 그들을 돕도록 했습니다. 어느덧 겨울이 오고 눈이 내리자 왕자의 부탁을 들어주느라 남쪽 나라로 떠나지 못한 제비는 그만 추위에 얼어 죽고 말았습니다. 그 순간 납으로 된 왕자의 심장이 반으로 깨집니다. 사람들은 깨져버린 왕자의 동상을 가져다가 용광로에 녹이지만 이상하게도 심장은 녹지 않고 남았습니다. 사람들은 왕자의 심장을 제비가 죽어있는 쓰레기 더미에 던져버립니다. 그리고 그때 천국에서 하나님이 천사에게 명령하시기를 지상에서 가장 존귀한 것을 두 개만 가져오라고 했습니다. 그때 천사가 가지고 온 것이 바로 왕자의 녹슨 심장과 제비의 시체였습니다. 하나님은 흡족해하면서 제비는 이제 천국을 누리면서 영원히 노래를 부를 것이고 왕자는 영원히 그 노래를 들으리라 라는 축복을 내립니다. 왕자는 그리스도이고 제비는 그의 일꾼이라고 합니다. 제비는 죽음으로 남을 때까지 왕자를 위해 일했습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팔 절에 보면 내가 너에게 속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현 시대의 신실한 믿음이 점점 사라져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기독교도 종교적으로 타락하고 부패했다라는 것을 여러모로 보여주는 실상들을 통해서 우리가 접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남겨두신 믿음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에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오고 가요. 매년 등록하는 성도의 수가 몇백 명이지만 남겨지는 자와 떠나는 자들로 구분이 됩니다. 오늘도 남은 자들은 교회의 무거운 짐을 나눠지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생명을 바치며 헌신합니다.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어렵고 연약한 자들에게 주님의 양식을 때를 따라 나눠주며 가난하고 헐벗고 굶주린 자들에게 먹을 양식을 공급하는 일들을 숨어서 은밀하게 지속적으로 감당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다수의 사람이 아니라 소수일지라도 하나님 남겨두신 믿음의 사람들을 거룩한 씨로 사용하셔서 하나님 섬기고 구원의 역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세상이 변하고 요동할지라도 하나님 버리지 않고 떠나지 않는 믿음이 우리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굳센 믿음으로 이제 마지막에 가까움을 볼수록 남은 자로서 하나님 앞에 충성을 다하는 저 성도님들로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택하사 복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오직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 얻은 생명인데 오늘 주 앞에 내가 무엇을 드릴 수 있을지, 무엇을 해야 될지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택하심을 입었사오니 세상이 흔들리고 변할지라도 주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이 견고하여 교회와 가정을 지키는 남은 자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풍요와 풍조를 따라가기보다 주님의 집에서 주님의 일꾼으로 남기를 자처, 남기를 자처하며 주님의 눈물의 이, 이, 이 눈물이 의미의 담, 의미의 마음을 우리가 두게 하시고 그 눈물이 멈추는 일에 우리가 사용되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원하옵나이다. 오늘도 이 새벽에 부르짖으며 사모하는 심령마다 주의 은총을 덧입혀 주시고 모든 간구와 소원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오늘 우리 교회 공동기도문 칠 번 말씀삼운동 온세계 선교입니다. 성경이 중심 가르침 말씀삼운동 온세계 선교의 비전은 주님의 말씀삼 공동체 성락성결교에 주신 명령임을 믿습니다. 이 소명을 사명으로 받아 순명하여 이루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옵소서.
문제를 통찰하는 지혜와 한계를 넘어서는 용기를 주시며 하나님 나라를 위해 헌신하는 사람들을 보내주시어 거룩한 영적 부흥을 함께 누리고 나누게 하옵소서. 아멘. 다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새벽 우리가 함께 들으실 공동기도 제목입니다. 지금 들은 말씀이 내 삶으로 이어지게 하옵소서. 올해 우리 교회에 주신 말씀을 붙잡고 영적 예배를 회복하게 하옵소서. 오늘 금요 심야 기도회와 싱크 청년 금요 모임의 성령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주소서. 말씀삶 공동체 성락성결교회가 말씀과 기도의 토대 위에 견고하게 세워지게 하옵소서. 이월 이십사일 주일에 진행되는 찬양 세미나를 통해 모든 찬양 사역자들이 우리 교회 찬양 사역의 방향을 바로 알고 새롭게 헌신을 다짐하게 하옵소서. 미국 시, 시애틀 린우드 지역의 로고스 라비 교회와 북미 미션센터 사역을 축복하옵소서. 대한민국 가운데 하나님의 정의가 회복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 겸비함으로 하나님께 무릎 꿇게 하옵소서. 다 함께 합심하여 기도해 주시고 각자 가지고 오신 기도 드리신 후에 삶의 자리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버지, 지금은 세상에 죄악이 번영하고 아버지 믿는 믿음이 신실한 자들이 이제 하나님 아버지 지금도 주님의 은혜로 그대로 남겨두신 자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 남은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신실하게 하나님 앞에서 예배하고 기도하며 하나님 원하고 뜻하시는 귀한 일들을 받들어 순종하며 나가는 저희가 되게 하셔서 아버지 하나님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저희 아버지 하나님 성락 공동체에 살아가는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어떤 일이 있어도 세상에 흔들려 요동할지라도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게 하시고 믿음에서 떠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만 바라보며 신실하게 믿음을 지켜나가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에 이르렀는데 하나님 우리가 행위를 자랑하지 아니하게 하시고 우리의 공로를 자랑하지 않게 도와주옵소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자랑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에게 더 큰 믿음과 은혜를 덧입혀 주시옵소서. 우리 말씀삶 공동체 성락 공동체에 아버지 올해 우리 교회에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말씀을 붙잡고 영적 예배로 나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삶이 예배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참으로 선하고 아름다운 일들을 감당해 나감으로 영적 예배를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 금요 기도회가 있습니다. 말씀을 전하는 목사님과 찬양을 인도하는 자들과 그리고 하나님 예배에 참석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놀랍고 깊은 은혜를 덧입혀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청년 싱크 모임을 통하여 우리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성령의 은혜가 충만하게 임하는 아버지 기도의 시간 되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말씀상 공동체 성남 성결교회가 받은 이제 말씀과 또 하나님 교회가 기도의 토대 위에 견고하게 세워져서 아름답게 주의 일을 감당하는 교회 되게 해주시고 이월 이십사일에 진행되는 말씀상 아버지 말 찬양 세미나를 통하여 아버지 하나님 아름답게 하나님 앞에 올바른 찬양을 올려드리는 거룩한 감동을 올려드리는 찬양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미국 시애틀랜드에 세워진 로고스 라이프 교회에 박성진 목사님과 한민정 사모님을 축복하시고 주의 문을 열어 귀한 생명을 얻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아버지 영적인 많은 생명들을 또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제 어, 키우고 낳고 키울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북미 미션센터 선교 사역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대한민국 가운데 하나님의 정의와 정의가 회복되는 나라, 하나님 믿는 자들이 많아지는 나라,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 무릎 꿇는 나라 되게 해 주시옵시고 모든 위정자들이 또 하나님을 두려워할 수 있는 그런 정치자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경제가 회복되게 하시고 사회 민심이 회복되게 하시고 서로의 불신들이 이제 하나님 회복되는